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부모와 자식 간에, 가족 간에 생기는 불화 이야기들이잖아요. 최근에는 아버지가 아들을 총으로 쏴 죽였다고 아주 지금 막 난리가 났잖아요. 또 이런 것만 있느냐? 그렇지 않죠. 자식이 부모님을, 어미 아비를 때려 죽여서 기사에 나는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참 끔찍하잖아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선생님이 학생을 때려서 문제가 되기도 하지만 요즘은 학생이 선생님을 때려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학부모도 쫓아가서 선생님을 때린대잖아요. 그러니 이 세상이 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일이 세상에서만 일어나느냐? 참 안타깝게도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조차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최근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기는 하지만 제가 참 부끄러웠던 그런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신학대학 교수이고 그리고 교회 목사였던 어떤 사람이 재혼한 아내를 때리고 또 중학교 1학년 때 딸을 폭행해서 죽이고, 그런데 그 시체를 몇 개월 동안 방 안에 방치했다가 그게 기사거리가 된 적이 있어요. 참 입에도 담기 끔찍한 이야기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도 신학대학 교수고 목사라는 사람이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건을 접했을 때 저에게 드는 이 첫 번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냐면 분노였습니다. 이 안에서 막 분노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그것도 목사라는 사람이, 그것도 신학대학 교수라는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이런 분노가 이 안에서 막 일어나더라고요. 두 번째 감정은 창피함이었습니다. 창피한 것도 보통 창피한 게, 제가 목사라는 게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창피한 곳에 몇 배를 곱한 창피함이라 창피함으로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요즘 애들 말로 얘기하면 죄송해요, 쪽팔렸어요. 제가 목사라는 게 정말 너무 창피한데 창피한 정도를 넘어서 쪽팔리더라고요. 이런 감정이 막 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차라리 목사라고 하질 말든가, 아니면 차라리 신학대학 교수라고 하질 말든가, 차라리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얘기를 하질 말든가. 그러면서 세 번째 드는 생각이 근심이었습니다. 걱정이었어요. 염려였어요. 또 아주 사회적으로 교회가 도매급으로 넘어가게 생겼구나. 아주 개독이라고 하는, 개독교라고 하는 사람들이 기를 쓰고 교회를 잡아먹으려고 또 달려들겠구나. 아주 거기다 욕을 붙여가면서 막 아니나 달보 인터넷에 막 뜨겁게 막 올라오는데, 이야 정말 걱정이 막 이 안에 막, 그러니까요 한동안 이 분노, 그리고 이 창피함, 쪽팔림, 그리고 이 근심, 걱정, 이게 뒤죽박이 돼서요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막.
텔레비전을 볼 때마다 막 이 감정이 뒤죽박죽이 되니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라도 예수를 잘 믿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나라도 죄의 유혹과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겠다. 목사도 신학자 교수도 다 이런 명함 필요 없다. 죄가 달려들고 그리고 마귀가 달려들면 이런 딱지 다 필요 없다. 예수만 잘 믿어야 되겠다. 그러면서요, 한동안 그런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은 이런 아픔, 이런 끔찍한 일을 겪지 않게 해주세요. 적어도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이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죄와 싸워 이기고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참 악합니다. 악해도 보통 악한 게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지금까지 세상이 악하지 않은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언제나 악했어요. 1000년 전이든 2000년 전이든 지금이든. 제가요, 점쟁이는 아니지만, 제가 아주 그냥 막 무당은 아니지만, 제가요 분명하게 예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십니까? 세상은요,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더 악하고요, 오늘보다 내일이 훨씬 더 악해질 겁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좀 해보세요. 언제 세상이 어제보다 오늘이 더 악하지 않은 적이 있었습니까? 언제 세상이 오늘보다 내일이 훨씬 악해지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은 언제나 악한 거예요. 악하니 그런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점점 악해지는 것은 당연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만큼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악해지고 사람들도 세월이 지나갈수록 악해지지만, 적어도 믿음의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선해져야 하는 것이고, 믿음의 성도들, 교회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거룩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인 줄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거든요. 세상을 의지하며 살아가니까 세상이 썩으면 함께 썩어지는 것이고, 세상이 멸망하면 함께 멸망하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줄로 믿어요. 그러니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따라가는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세상과 점점 달라져야 하는 게 당연하다는 거지요. 예전에 고등학교 때요, 제가 방학이 되면 항상 단국대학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천안에 살았으니까 단국대학교가 천안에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는 막 이렇게 도서관 할 때 뭐 학생증을 제시하고 그런 시절이 아니어서 그냥 대학생 마냥 말이죠, 대학 가방 들고 쑥 들어가면 아무도 안 말려요.
그래서 대학교 도서관에서 하면 이야 좋아요. 역시 대학교 도서관은요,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주고요, 겨울에는 아주 온풍기 잘 틀어주고요, 먹거리도 많아요. 아주 그 가게들이 다 붙어 있어서. 그런데 그 단국대학교를 가려면 항상 큰 저수지 하나를 지나가야 했어요. 우리 집에서 아마 천안 지나가다 고속도로에서 보여요. 단국대학교 이렇게 보면 거기에 호수 큰 거 하나 있거든요. 그 호수 이름이 천호지라고 하는 겁니다. 천호지라고 하는 호수인데 요즘은 공원으로 꾸며져 갖고요, 천안 사람들이 많이 찾는 명물 중에 한 군데예요, 거기가. 근데 저 고등학교 때만 해도 거기 허벌판이었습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저수지예요. 사람들이 뭘 거기 가서 걷고 차 마시고 그래요. 그냥 낚시꾼들이나 낚시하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낚시꾼들이 아주 즐비해요, 거기 가면. 근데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바로 옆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아저씨 한 분이 낚시를 하는데, 이야, 낚시를 얼마나 잘하는지. 붕어 있잖아요. 막 이만한 걸 막 그냥 건져내는 거예요. 막 놀래지도 않아. 낚시를 해봤어야 알지. 잉어 붕어 막 이만한 거를 막 건져내는데, 이야, 그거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요, 붕어 이만한 거를 건져내는데 이걸 다시 놓아주는 거예요. 잡는 족족 놓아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거 갖고 매운탕 끓여 먹어야지. 이만한 붕어는 맛없고 요만한 붕어만 맛있나? 그건 아니잖아요. 이만한 거는 내가 끓여 먹을 만할 것 같은데. 그래서 가서 물어봤어요. 아니 아저씨, 붕어를 잡았으면 아무리 커도 그렇지 그걸 갖고 매운탕이나 끓여 먹지 그걸 왜 놔줘요? 나도 아까워서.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그러는 거 있잖아요. 아유, 야야야야, 저거 먹고 죽을 일 있냐? 야야, 저거 갖고 매운탕 끓여 먹으면 나 병 들어. 내가 손 놔보려고 고기 잡는 거지. 야, 저거 먹으면 안 돼. 저거 먹으면 안 돼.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수지 물이 더럽긴 더럽거든요. 거기 더러운 물에 사는 물고기는 같이 오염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 말이야, 사람들이 붕어를 많이 잡으면 옆에 건강원에 가서 돈 받고 판다는 거예요, 붕어를. 그러면 건강원이 붕어를 왜 사요? 전 그때 처음 알았어요. 붕어도 엑기스 내려 먹는다는 걸. 나는 뭐 도라지나 먹는 줄 알았지 붕어도 엑기스를 내려 먹어. 그러면서 그러는 거 있죠. 야, 너도 있잖아, 요 근처 건강원에서 절대로 붕어 엑기스 사 먹지 말어. 다 오염된 거 갖고 하는 거요. 지들이 안 먹으면 다른 사람도 못 먹게 해야지 말이야. 지들이 안 먹는 건 남들은 먹게 해. 그거 먹으면 병 들어 이상 절대로 사 먹지 마라. 아, 양구 거는 아니야. 양구 거는 파라오에서 잡는 거야. 거기서 잡는 거 말이지. 거기서 잡는 거 말이지.
먹지 말라는 거예요. 병든다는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붕어도 엑기스를 내려 먹는다는 거 알았고, 두 번째로는 물이 오염되면 고기도 오염된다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악해지면 세상에 몸담고 사는 사람들도 함께 악해지는 겁니다. 물이 오염되면 고기가 오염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 내 주변의 사람들이 다 악한 사람들만 있어요? 나도 함께 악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이들 보세요. 욕하는 애들 만나면요, 금방 욕 배워갖고 옵니다. 그런데요, 책이나 읽을 줄 아는 친구들 옆에 가보세요. 금방 책 들고 돌아다닙니다. 이렇게 책 들고 돌아다녀요. 왜? 보는 대로 배우는 거니까. 여러분, 우리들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의해 변질돼야 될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켜야 될 사람인 줄로 믿어요. 그러니요 여러분, 오늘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이고, 우리 양구감리교회가 정말 복 있는 교회라면 시간이 갈수록 천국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은 당연한 줄로 믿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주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역을 지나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제자들아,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말하디? 소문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소문이, 내가 누구라고 소문이 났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다 한마디씩 하는 거거든요. 본문 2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뭐라고 돼 있나? 본문 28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야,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그러디? 그랬더니 아우, 예수님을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그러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선지자라고도 그러기도 해요. 그럴 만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요, 하여튼 말씀만 하시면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천국 얘기하고 회개 얘기했거든요. 아, 세례 요한의 트레이드 마크가 이거예요. 세례 주고 요단강에서 세례 주고 회개하라, 천국이가, 이게 세례 요한의 트레이드 마크거든요. 그러니까 언뜻 보면 이야, 예수가 말이야 세례 요한하고 똑같아 똑같아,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기적을 베푸시지 않았어요? 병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쫓아, 생존 해봤어야 알죠.
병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쫓, 막 능력과 기적이 일어나. 그랬더니 능력의 선지자가 누구예요? 엘리야거든요. 기적의 선지자예요. 그 엘리야가 떠오른 거예요. 야, 엘리야가 예수처럼 저러지 않았겠어? 야, 저 사람은 엘리야의 영이 임한 사람이야. 뭐 이렇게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 가든지 성경 말씀을 풀어서 가르쳐 주는데 너무 재밌고 놀랍고 기가 막히거든요. 아, 성경을 가르쳐 주는 거 보니까 선지자일 수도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 여러분, 이건 대단한 얘기거든요. 왜냐? 이미 이때는 세례 요한도 죽었고 엘리야도 보이지 않고 선지자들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과 비견된다는 거죠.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높이 평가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당신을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나 엘리야라고 부르는지 관심이 없어요. 만약 누군가 우리 교인들 중에 하나가 저한테 어이, 목사님은 엘리야 같아요. 그럼 나는 이럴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런 평가에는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은요, 오직 누구한테만 관심이 있는 줄 아세요? 당신의 제자들에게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데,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 이 주님의 질문 계속 한번 읽어보세요. 본문 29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본문 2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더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제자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주님의 질문이 되는 줄로 믿어요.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당신에 대해 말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그래? 그러니? 그러니? 이렇게 대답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아닙니다. 지금 제자들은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심이 집중되는 거예요. 너희에게 나는 어떤 존재냐? 너희들은 나를 믿는다고 하고 내 제자라고 그러고 나를 따라오는데 너희에게 나는 어떤 존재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도 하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예요? 김춘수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지은 시 중에 꽃이란 시가 있거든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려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이 시 참 좋아합니다. 제가 한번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제가 쓴 시가 아니고 김춘수라는 사람이 쓴 시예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이 시가 어떤 내용이냐면 시인이요 들판을 거닐다가 꽃 한 송이를 발견한 겁니다. 그 꽃은 그저 수많은 꽃들 중에 그냥 하나의 꽃에 불과했던 거예요. 그냥 들꽃이었던 거죠. 그런데 시인이 그 꽃을 보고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뭐 개똥풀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하나 지어준 거예요. 그 순간 그 꽃은 시인의 가슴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 꽃과 시인은 특별한 관계를 맺기 시작한 거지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된 겁니다. 그것처럼 시인도 얘기하는 거예요. 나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의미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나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을 시로 표현해낸 거거든요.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저 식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저는 이 시를 이렇게 이해했어요. 제가요, 결혼을 했거든요. 아니, 내가 총각인 줄 알았어요. 아직도? 내가 어딜 봐서 총각이야. 잘생겼지, 능력 있지, 벌써 꿰차도 벌써 다른 여자가 꿰차갔지. 아직도 나를 총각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가 보네. 제 아내 이름이 김영숙입니다. 그런데 제 식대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김영숙이란 여자를 만나기 전에 김영숙은 수없이 많은 여자들 중에 하나에 불과했어요. 왜? 세상의 절반은 여자니까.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날 제가 김영숙이라는 여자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한눈에 반하고 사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 후 김영숙이라는 여자는 세상에 수없이 많은 여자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오직 나에게만 여자가 된 거죠. 수없이 많은 여자들 중에 하나가 김영숙이 아니라 나한테는 유일한 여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여자를 통해 나는 행복을 만들기를 원하고 기쁨을 얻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 다른 여자는 제 눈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오직 이 여자만 보이는 거지. 그 여자의 이름이 김영숙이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혼을 했지. 아멘을 안 하는 건 질투의 눈이 막 부글부글 막 부네.
그저 내 눈에는 김영숙이라는 여자만 보이는 겁니다. 이게 꽃이라는 시에서 녹아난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불렀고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불렀어요. 그럼 주님과 나는 특별한 관계가 된 것 아닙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고요. 정말 특별한 분이 되고 있느냐는 거지요. 지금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에게 어떤 존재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나는 너에게 무엇이 되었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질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무조건 응답을 해야 됩니다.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다. 예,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존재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하는 거죠. 가슴에 손을 얹고 내 안에 예수님이 정말 특별한 존재인지 한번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이 시간 한번 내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인가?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인가? 나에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참 놀랍게도 제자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 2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했는지 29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이십니다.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냐고요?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냐고요? 내 가슴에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들어왔느냐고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선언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얘기를 들은 예수님이 너무 좋으시더. 사람들이 예수님은 엘리야라고 그래요. 예수님은 세례요한, 능력의 세례요한이라고 그래요. 성경에 나온 또 다른 선지자라고도 그래요. 예수님이 아무런 반응이 없으셨는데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이 너무나 좋아서 이렇게 소리를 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다. 내가 네 이름 베드로라고 바꿔줄 거야. 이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거다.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너한테 줄 거야. 네가 열면 하늘에서도 열리고 네가 닫으면 하늘에서도 닫힐 거야. 천국 문을 열고 닫는 권세를 내가 너한테 줄게. 아니, 주님이 왜 이렇게 기분이 업되셨습니까? 이 한마디에 왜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시고 모든 복을 주시고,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교회에 대한 복을 주시고 음부 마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천국을 열고 닫는 권세까지 주신 거예요. 예수님 왜 이렇게 하셨어요?
왜 이렇게 기분이 up되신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듣고 싶었던 대답을 하신 겁니다. 아우 예수님, 아유 잘생기셨어요. 아 예수님 잘생겼죠. 아우 예수님 말씀 참 좋으십니다. 아우 예수님 능력 많으시네. 귀신도 내쫓고 말이야. 와우 예수님 서프라이즈. 당신은 스페셜 하시네요. 여러분, 이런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요만큼도 반응하지 않으세요. 근데 딱 하나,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입니다. 주인이십니다. 이 한마디에 주님이 당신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답은 오늘 우리에게 듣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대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매일매일 우리는 이 고백을 하고 또 하고 또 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기도를 할 때도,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헌신과 봉사를 할 때도, 헌금을 드릴 때도, 전도를 할 때도, 직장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이 고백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 아우 목사님 지겨워라. 아이고 듣는 것도 좋은 소리도 한두 번이지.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지겹지 않겠어요? 지겹지 않겠어요? 아우 목사님 그냥 한두 번 하면 되는 거지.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 그거 지겹지 않겠어요? 예수님 듣기도 지겹지 아시지요? 아유 그럼 되는 거지. 그런데 참 신기하잖아요. 좋은 소리는요 듣고 또 들어도 행복해지고요, 나쁜 소리는 한 번만 들어도 원수가 돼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내나 남편들이 가장 듣기를 원하는 말이 뭔 줄 아세요? 아내도요 이 말을 정말 좋아하고요, 남편도 이 말을 정말 듣고 싶어 한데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뭔 줄 아세요? 용돈 줄까? 제일 좋아한대요. 그럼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 줄 아세요? 제일 싫어하는 말? 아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은요, 밥 줘. 남편이 제일 싫어하는 말은 잔소리래요. 그만 자고 좀 일어나. 제일 싫어하는 말이 그런 거예요. 아유 남자가 돼서 속이 좁아 터져가지고 말이야. 아니 남들 남편은 잘만 하는데 우리 집 남편은 뭐 하는지 몰라. 월급 언제 올라? 뭐 이런 거를 제일 싫어한답니다. 제일 듣기 싫어한대요. 근데 제일 싫어하는 말을 우리가 제일 많이 하잖아요. 제일 좋아하는 말은 절대로 안 하죠.
그런데요, 남편이든 아내든 자신들이 들었을 때 가장 행복한 말이 있답니다. 이 말을 들으면 남편도 행복해하고 아내도 행복해한대요. 그게 뭐냐면 사랑해, 고마워, 수고했어요, 이 말이래요. 이 말은 들어도 들어도 또 듣고 싶고 행복해진대요. 아, 왜 자꾸 그냥 물어보고 그래? 이렇게 싫어하지 않는데요. 아이고 하여튼 말만 이게 아니래요. 사랑해라는 말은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싶고, 수고했다는 말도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싶대요. 왜? 들을 때마다 행복하대. 왠 줄 아십니까? 사랑해 라는 말 때문에 부부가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부부라는 걸 확인시켜 준다는 거예요. 수고했어 라는 말은 내가 사랑을 위해 수고한 모든 것들을 인정해 주는 말이래요. 그래서 사랑해 라는 말하고 수고했어 라는 말은요, 내 삶에 행복을 주고 내 존재 이유를 깨닫게 해준대요. 그러니 그 말은 들어도 좋고 들어도 좋고 또 들어도 좋은 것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도 들어도 좋고 또 들어도 또 들어도 좋은 말이 있다니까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왜 주님이 이 말을 듣기를 좋아하시는 줄 아십니까? 이 말을 선포할 때에 교회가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이 말을 선포할 때에 성도가 악한 마귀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것이고, 이 말을 선포할 때에 천국문이 열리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성취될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주님이 가장 듣기를 원하시는 말씀, 들어도 들어도 행복한 말씀, 그게 예수님은 나에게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그러니 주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오늘 우리에게 이 고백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내가 힘들고 피곤한 일을 당했어도 선포하고 고백하십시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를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에게 기쁘고 행복한 일이 생겼을 때도 똑같이 고백을 하세요. 나의 기쁨과 행복은 나의 그리스도이신 당신 때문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셨기에 나에게 이런 감사와 기쁨을 주셨습니다. 끊임없이 고백하고 선언할 때 우리는 세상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될 것이며, 세상의 악한 것 때문에 쓰러지고 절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고 변화시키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성도는 성도로 말미암아 함께하는 자들을 복되게 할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이 한 주간 새롭게 출발하며 이 고백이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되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선언하십시오.
점심에 밥을 먹고 나서도 선언해 보세요. 저녁에 잠자리 들 때도 선언해 보세요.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에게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께서 나에게 승리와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은 틀림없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런 복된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양구감리교회 풍성하게 맺힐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